여러분들 <clears throat> 기회를 만드는 방법 있잖아요. 기회를 만드는 방법. 왜 나는 이렇게 되는 게 없고, 뭐 아이템도 없고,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, 뭐 하고 싶은 것도 없고, 좀 무기력하고, 뭐 이런 것들이 왜 일어난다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세요? 사람이라는 게 이게 성공하는 사람들, 뭐 또 어떻게 보면 제가 성공을 하진 않았으니까, 뭐 저는 성공과 실패를 거듭한 사람이고, 그리고 저는 앞으로 성공을 할 거예요. 앞으로도 아직 뭐 창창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큰 성공을 저는 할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고, 또 그러기 위해서 또 준비를 하고 있고, 꾸준히 지금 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늘 움직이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아이디어라는 게 어떻게 생겨나는지 아시죠? 가만히 고정되어져 있는 사람한테는 아이디어가 생각이 나질 않아요. 이 방법을 한번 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뭔가 수익이 있는 적은 수익이라도 수익이 있는 일에 제 몸을 한번 던져보세요. 그리고 그걸 한번 이겨내기 위해서 열심히 한번 일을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하나씩 하나씩 뭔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거기서 있잖아요. 거기서부터 이제 아이디어가 나오고 삶의 목표가 생기고요. 또 새로운 의지도 생기고요. 지난 시간에 어떤 나의 생활의 반성도 거기서 생기게 됩니다. 그러면서 사람은 슬슬 변하기 시작하고요. 그 다음에 뭐냐면 사람은 발전하는 것 같아요. 가만히 내 몸을 그냥 어딘가에 놓아둔다면 제 마음과 몸은 그대로 그 상태로 정지되어 있는 것하고 똑같아요. 몸을 두고 머리를 움직이든가요. 근데 이것도 저것도 하지 않고 그냥 늘 항상 그냥 주변에 그냥 그런 사람들만 보면서 부러워하고, 뭔가 본인은 따라 해볼 생각도 또 뭐 그런 것도 없으면서 늘 불평불만만 하는 사람들한테 변화가 있을까요? 전혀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한번 내 몸을 곤하게 피곤하게 정말 열심히 뭔가를 하다 못해 정말 막일이라도 뭐 아니면 배달일이라도 할 게 없으면, 아니면 어디 뭐 취직이 된다면 어디에 뭐 기업이 작든 크든 뭐 어디든지 시켜만 준다면 하겠다는 의욕을 좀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있지 않습니까? 어떤 일을 하다 보면 세상을 조금씩 읽게 되고 보게 되거든요. 그 계통의 일을 물론 집중적으로 보게 되겠지만 차를 타고 여기서 어떻게 보면 부천을 가는 것과 여기서 대전을 가는 것과 여기서 부산을 가는 것과 시간은 투자가 되지만 더 많은 생각과 더 많은 것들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. 사람은 있지 않습니까? 제가 느껴본 바에 의하면 좀 몸을 곤하게 피곤하게 만들 필요가 있어요. 내 몸이 피곤하지 않습니까? 내가 살기 위해서 머리를 쓰게 되더라는 거죠. 그리고 뭔가 내가 이 내 삶이 만약에 지긋지긋하다면 그 삶을 벗어나기 위한 또 다른 어떤 눈을 뜨게 돼요. 그리고 도전을 하게 됩니다. 몸은 아니어도 도전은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런 도전 정신이 생기는 것 또한 마찬가지 나를 자꾸 굴리라는 거예요. 나를 굴리면 생기게 됩니다. 그리고 저같이 안 좋은 머리도 물론 머리가 좋지 않다 보니까 다 성공을 못 시켰단 말이에요. 그러나 실패한 것조차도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나머지 삶을 어떻게 보면 또 다른 그런 똑같은 실패는 하지 않을 거라는 거죠. 지금부터는 어느 누구에게 뭐랄까 큰 피해를 주지 않고 또 내가 지금 책임져야 될 내 부분을 감당해내고 책임져가면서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이런 부분들을 조금 생각을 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. 제가 지금 가끔가다 답답한 것은 뭐냐면 가만히 있는 분들이에요. 주변에 예를 보면 바지런한 분들이 있어요. 항상 보면 그분들은 뭐를 만들어도 만들어요. 몸을 가만히 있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. 그게 다 돈으로 만들어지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만히 누워서 앉아서 노후 준비, 노후 대책을 고민하는 분들이 있어요. 열심히 뭔가를 계속 하면 해야 또 돈도 생기고 또 그것을 모으는 재미도 생기고 또 그래야 미래를 꿈꿀 수 있고 또 돈이 있어야 뭐 투자를 하든 또 아니면 뭐 저축을 하든 뭐 이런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내 몸을 움직이는 것에 두려움을 갖고 있는 분들도 있더라는 거예요. 그렇지 말고 과감하게 내 몸을 한번 던져보세요. 저 같은 경우에도요, 저 은근히 그런 거 있어요. 뭐 쪽팔리다 그러잖아요. 아, 이 쪽팔려서 이걸 어떻게 해. 저도 그런 게 많아요. 하지만 하다 보면 또 다른 어떤 기회를 자꾸 만들어내더라는 거죠. 제 몸이 그곳에 있을 때 제가 어떻게 보면 진짜 쪽팔리니까 그걸 얼른 거기서 끄집어내기 위한 제 머리 회전이 시작이 됩니다. 그리고 또 뭐냐면 다음 단계로 가기 위한, 거기를 빨리 벗어나기 위한 또 다른 단계를 위해서 힘을 씁니다. 그리고 집중을 하고 노력을 하죠. 이게 사람인 것 같아요.
포인트, 아무것도 하지 않고는 여러분들한테 답이 없다는 거예요. 자영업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냥 누가 돈 줘서 내가 돈 받아서 그냥 뚝 차리는 거 다 100% 망한다고 보면 돼요. 여러분들이 어딘가든 가서 서빙도 해보고 불도 지펴보고 주차도 봐보고 여러 가지를 한번 해보세요. 주방도 들어가서 일할 수 있으면 일도 시켜주면 해보고, 그러면서 쌓인 노하우로 나중에 뭔가를 해보세요. 그래야 좋은 아이디어와 정말 갖가지의 어떤 종합된 진짜 콤비네이션이 진짜 딱 되는 거야. 그런 종합적인 게 돼야 어떻게 보면 나중에 내가 원하는 목표를 두고 갔을 때 그것을 할 때 그 많은 것들이 다 노하우가 되는 거예요. 그런 것들을 한번 내 몸을 움직여서 한번 축적을 해나가 보시는 게 참 올바른 자세가 아닐까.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초점을 자꾸 자영업에 맞추잖아요. 자영업을 하는 사람들의 자세도 마찬가지예요. 뭔가 그냥 내가 그냥 아유 그냥 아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 사람 거 그냥 배우다가 하면 되겠지라고 해서 성공할 수 있는 확률 굉장히 낮아요. 예, 본인이 경험에서 조금씩 조금씩 쌓은 노하우들, 그리고 많은 것들을 자꾸 보면서 내 것으로 소화하는 그런 작업들을 해보라는 거죠. 그리고 내 머리가 그때는 가동이 되기 시작합니다. 내 몸이 피곤해집니다. 한번 그것을 한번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